자, 저는 지금 자외선이 침투하지 못하는 실내에 있습니다. 자외선에 감응하지 않기 때문에 가시광선의 영역인 컬러가 보이죠? White, silver, pink, green, blue, black. 자, 헤드도요, 전부 다 여기 있는 컬러들이 자외선에 감응하는 컬러들입니다. 자, 자외선이 없으니까 검정 본연의 색으로 보이죠? 하지만 자, 오늘 날씨가 흐립니다. 비가 와서 구름이 잔뜩 꼈어요. 자, 하지만 자외선은 이렇게 구름이 껴도 수심 40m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자외선은 자, 이렇게 흐린 날에도 살이 타는 원리예요. 자, 자외선에 감응해서 푸른빛을 띠게 됩니다. 헤드도 웜도 약간 푸른빛과 보라색을 띠는 이 이유는 케이무라 코팅을 했기 때문이에요. 등은 제한된 발광을 위해서 검은색으로 특수도료를 칠해서 막아놨습니다. 자, 이따가 자외선을 과도하게 조사해서 한번 컬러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자, 푸른빛으로 반응하진 않죠.